생명의 양식을 주시는 예수님, 이런 주제로 같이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식한 사마리아 여자는 이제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달려가서 메시아를 만났다 하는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남편을 5번이나 바꾸었음에도 만족함이 없고 늘 갈증에 허덕이고 있는 자신의 마음 상태를 정확하게 알고 계신 예수님을 처음에는 선지자로 알았지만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과 사마리아 성전 관련된 이 비극의 역사를 정확하게 알고 계셨고 또 수백 년 동안 대립해왔던 예배 장소의 문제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갈등과 대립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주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식을 했던 거죠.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메시아가 자기와 대화를 나눴던 분이라는 사실에 너무나 놀라고 기뻐서 자기가 메시아를 만났다는 이 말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던 겁니다. 자, 그랬더니 39절을 보니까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었다라고 기록합니다. 한 사람으로 인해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를 나누고 계실 때 먹을 것을 구하러 동네에 들어갔던 제자들이 돌아왔는데 27절 보니까 이때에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께서 여자와 말씀하신 것을 이상히 여겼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기 이상히 여겼다라는 말은 영어 성경 보니까 surprised로 되어 있어요. 이거 깜짝 놀랐다 뭐 그런 말이죠. 제자들이 깜짝 놀란 이유는 대화를 해서는 안 될 사람과 대화를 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사마리아는 역사적으로 우상을 숭배하던 이방인과 이렇게 자폰을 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름과 또 이스라엘 공동체를 더럽혔다 하는 이런 이유로 인해서 수백 년 동안 사마리아인들과 관계를 단절하고 있었고 또 시간이 배나 더 걸리더라도 사마리아 땅을 밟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경멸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사람과 그것도 여자와 대낮에 공공장소에서 대화를 나눈 모습을 본 제자들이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겁니다. 수백 년 동안 지켜오던 유대인들의 전통을 깨고 유대인 사마리아 땅으로 들어간 것 자체가 이건 비난받을 일인데 사마리아 여자와 말까지 섞었다 하는 이것은 정말 놀랄 일이 아닐 수 없었던 겁니다. 굉장히 염려가 되는 일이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27절 뒤에 보니까 어찌하여 그와 말씀하시나이까 묻는 자가 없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많이 놀랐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고 정말 이상한 일이긴 하지만 그러나 스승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뭔가 깊은 뜻이 있으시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무도 이 부분에 대해서 묻지 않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자들은 마을에서 구해온 음식을 이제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31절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예수께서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를 하고 계실 때 제자들이 마을에 들어가서 구해온 음식을 잡수시라고 좀 내놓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32절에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분명히 음식이 없는 줄 알고 마을에 들어가서 음식을 구해왔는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라고 하시니 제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무슨 소린가 굉장히 의아했겠죠. 그래서 제자들은 누가 아무래도 예수님께 음식을 갖다 드렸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누가 이 음식을 예수님께 갖다 드렸느냐 이렇게 서로에게 이렇게 묻고 있었는데 그때 예수님은 자신이 말씀하신 그 양식에 대한 설명을 하셨습니다. 34절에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제자들이 먹을 음식을 구해왔고 그 음식을 잡수시라고 예수님께 드렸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양식이 있다 말씀하시고 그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제자들이 생각하는 양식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양식이 완전히 다르죠. 제자들은 이 육의 양식에 대해서 말을 했고 예수님은 영의 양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것은 양식의 종류와 그 중요성에 대한 말입니다. 두 종류의 양식이 있다는 거죠. 하나는 육신의 배를 채우는 육신의 양식이고 다른 하나는 영혼의 배를 채우는 영의 양식이다 라는 겁니다. 육신의 양식도 중요하고 꼭 필요한 것이지만 아울러 영혼의 배를 채우는 영의 양식도 중요하고 꼭 필요한 것이다 라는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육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 먹고 먹기 위해 일을 하고 다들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지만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육신의 배를 채우는 육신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영혼의 배를 채우는 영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그 영의 양식이 뭐냐? 34절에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이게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성부 하나님의 뜻을 말하죠. 성부 하나님의 뜻은 뭐냐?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이것은 자기 백성 구원을 위해 성자 예수께서 장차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예수께서 말씀하신 나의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성자 예수께서 십자가 달려 죽는 것, 이것이 바로 나의 양식, 즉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영의 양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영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주님은 35절에서 38절까지 이 말씀에서 이 추수와 관련된 말씀을 하셨는데, 먼저 35절을 보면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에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자, 이 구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유대인들이 살던 지역의 추수 시기에 대해 먼저 알아야 되는데, 당시에 이 유대인들이 살던 팔레스타인 이 지역에서는 대개 4월경에 밀과 보리를 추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지금 이 시기는 12월경으로 봅니다. 따라서 밀과 보리를 추수하려면 넉 달을 더 기다려야만 합니다. 그런데 35절을 보면 너희 눈을 들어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치 지금 당장이라도 추수를 해야만 할 것만 같은 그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신 겁니다. 뭔가 긴박함이 느껴지는 그런 말씀이죠. 그러나 이 말씀은 땅에 있는 밀과 보리를 추수한다 그런 말이 아니라 영적인 의미의 추수를 말하는데, 하나님이 자신의 택하신 백성들을 천국의 곳간으로 거두어 드리는 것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회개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 구원 얻은 사람들이 천국의 곳간, 즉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런 의미의 말씀이에요. 땅에서 자란 밀과 보리를 추수하려면 아직 넉 달을 더 기다려야 되지만, 그러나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을 사람은 지금 사방천지에 널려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 사람들은 지금 복음을 듣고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 마치 추수할 때가 된 밀과 보리처럼 그렇게 복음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지천에 널려 있다. 그런 의미의 말씀인 겁니다. 자, 36절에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뿌리는 자는 예수님을 의미하고 거두는 자는 1차적으로는 제자들을 의미합니다. 예수께서 영의 양식을 뿌리시고 그 뿌리신 씨앗의 열매를 제자들이 거둔다, 추수한다 그런 뜻이에요. 자기 백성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전하신 천국 복음의 씨앗을, 그리고 친히 하늘의 밀알이 되어 십자가 달려 죽으신 그 대속적 죽음으로 말미암은 씨앗, 이제 그 씨앗의 열매들이 나오게 될 것인데 제자들이 그 열매를 거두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37절에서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이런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이 추수의 긴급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삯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일을 끝냈을 때 받는 노동의 대가죠. 그런데 일을 끝내지도 않았는데 삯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만큼 이 세상의 종말이 가까워졌다 하는 것을 암시하신 말씀이었어요. 세상 끝날 날이 가까웠으니 영적인 추수를 지체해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영생의 열매를 모은다라고 하는 이 말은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들을 모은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 말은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을 천국 곳간으로 거두어들일 때가 가까웠으니 이들을 추수할 준비를 하라, 그런 뜻이에요. 예수께서 뿌리신 그 천국 복음의 씨앗, 그리고 장차 하늘의 밀알이 되어 십자가 달려 죽으실 대속적 죽음으로 말미암은 씨, 그 씨의 열매를 거둘 때가 가까웠으니 이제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라, 그런 뜻이죠. 38절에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노력하지 아니한 것, 이것은 복음의 씨와 관련된 것을 말합니다. 천국 복음의 씨, 대속적 죽음의 씨를 뿌린 일에 있어서 제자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 씨는 누가 뿌렸냐? 예수님이 뿌리셨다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였는데, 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 학자들은 세례 요한을 포함한 구약의 선지자들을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선포하는 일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구약의 선지자들이 뿌리고 심었던 복음의 씨, 그리고 예수께서 뿌리셨던 천국 복음의 씨, 그리고 장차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대속적 죽음의 씨, 그 뿌려진 복음의 씨앗으로부터 열릴 열매들을 거두는 일에 제자들을 참여시킨다. 즉 추수자의 자격을 부여하신다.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자, 이것이 오늘 본문 내용인데 우리가 좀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복음의 능력에 관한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 예수께서 메시아이심을 깨달은 여자가 취했던 행동은 뭐였죠? 물동이를 버려두는 행동이었습니다. 여자가 이 물동이를 버려뒀다, 이 행동, 이것은 어떤 의미냐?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방식을 바꾼다는 의미가 담긴 행동이었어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보다도 더 의미 있고 더 가치 있는 삶을 발견했으니 이제부터 그런 삶을 살겠다는 의미가 담긴 그 행동이 바로 물동이를 버려두는 행동이다라는 거예요.
물동이를 버려둔 여자의 다음 행동은 뭐냐면 동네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자, 이 여자는 동네 사람들 눈을 피하기 위해서 한낮에 물을 길으러 우물에 나왔던 사람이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6절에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길으러 우물에 온 시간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6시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즘 시간으로 치면은 낮 12시입니다. 낮 12시는 햇빛이 가장 뜨거운 시간대이기 때문에 일반 여자들은 이 시간에 물 길으러 나오지 않습니다. 보통 해질 무렵인 오후 한 6시쯤에 물을 길으러 나오는데, 그런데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여자가 햇빛이 가장 뜨거운 시간에 물을 길으러 나왔다 하는 이것은 뭐냐면 사람들의 눈을 피해 나왔다 그런 얘기예요. 아무도 없는 시간에 나왔다 그런 말이에요. 예수님과 대화를 할 때에도 주위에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오지 않는 그 시간에 혼자 물 길으러 나왔다. 남자를 5번씩이나 바꾸며 살았던 이 여자의 행실에 대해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비난들이 싫었던 거죠. 그래서 아무도 오지 않는 그 시간에 물길로 나왔는데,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이 여자가 물동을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왜 갔을까요? 사람들 눈을 피해 아무도 오지 않는 그 시간에 올 정도로 그렇게 사람들의 눈이 무섭고 손가락질 받는 것이 싫었는데 예수님 만난 이후 여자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스스로 들어갔다. 이유가 뭐죠? 하나입니다. 사람들에게 자기가 만난 메시아를 알리기 위함이었던 거예요. 29절에 보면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했죠. 떳떳하지 못한 자신의 삶으로 인해 숨어서 혼자 외롭게 살고 있던 여자에겐 더 이상 부끄러움이나 떳떳하지 못함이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겁니다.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리던 메시아를 만났다는 그 기쁨과 흥분된 마음을 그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만난 그리스도를 마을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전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그 놀라운 것은 이 여자의 말을 마을 사람들이 들었다는 거예요. 또 마을 사람들이 그 말 듣고 예수께로 갔다는 겁니다. 30절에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행실이 좋지 않은 여자가 하는 말을 들은 마을 사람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동네 사람들이 이 여자와 상종을 하지 않는 분위기에서, 그래서 사람들 눈을 피해 다니던 이 여자의 말에 정말 그냥 무시를, 어느 집 개가 짖나 이럴 정도로 무시를 해도 되는데, 근데 이 여자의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응을 보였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그 여자가 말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그 여자 입에서 나온 그 복음, 그 복음의 능력이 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런 뜻이에요.
더 놀라운 것은 42절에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네 말로 인함이 아니니 이는 우리가 친히 듣고 그가 참으로 세상의 구주신 줄 앎이라. 이 여자의 말을 마을 사람들이 귀 기울여 들었다는 것도 참 놀라운 일인데, 더 놀라운 것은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서 직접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놀랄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놀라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은 뭐냐? 인간의 모든 상식과 선입견과 편견을 뛰어넘는 거, 이게 복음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남편을 5번이나 갈아치우던 도덕적으로 문란한 여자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식한 것, 사람들 눈을 피해 살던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 사람들에게 가서 전한 것, 마을 사람들이 이 여자 말을 듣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 그리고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께 직접 찾아가 말씀을 듣고 믿기 시작했던 것, 그래서 이 사마리아 복음화가 시작되기 시작했다는 것. 이게 바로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즉 복음의 능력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능력에 붙잡힌 사람은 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복음의 능력에 붙잡힌 사람들 중에서 변하지 않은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복음의 능력에 붙잡히기만 하면 예외 없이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가치관도 변하고 인생관도 변하고 세계관도 변하고 삶의 의미와 목적과 목표도 변하고 성격이 변해요. 하루아침엔 아니겠지만 인격도 변해가요. 사고체계도 변하고 말도 변하고 행동도 변합니다. 그래서 복음의 능력에 제대로 붙잡히기만 하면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처럼 그렇게 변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그 본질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 제목, 2025년 새해 첫 주일예배, 올 한 해 우리가 중점적으로 해야 할 기도 제목이 뭐냐? 복음의 능력에 제대로 붙잡힌 자가 되게 하소서. 이 기도입니다. 복음의 능력에 제대로 붙잡혀야 제대로 변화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뭐냐? 영혼의 양식에 관한 겁니다. 영혼의 양식. 육신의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 제자들이 구해온 빵을 예수님께 드렸을 때에 예수님은 영의 양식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전하신 천국 복음과 십자가 달려 죽으신 대속적 죽음, 이 영의 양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 육신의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 동분서주 바쁘게 뛰어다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과 아울러 천국 복음으로 우리의 영을 채우고 십자가 달려 죽으신 예수님으로 우리의 영을 채워야 된다. 그런 의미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잘 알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 먹이신 사건. 예수께서 빈들, 즉 인적이 드문 곳으로 가셨을 때 남자만 5,000명, 여자아이 다 합쳐서 약 한 15,000에서 2만여 명 정도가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 사람들은 주로 병든 사람들, 소외당한 사람들, 그런 종류의 사람들이었죠. 그 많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께서 이 많은 병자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저녁에 되자 이제 식사때가 됐죠. 먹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끼니를 해결해야 됩니다. 먹을 것을 가지고 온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돈도 없고 사 먹을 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제안합니다. 무리들을 다 보내서 각자 저녁을 해결하도록 합시다. 이 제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한 일이죠. 지금 있는 곳은 아무것도 없는 곳이고 돈도 없고 사 먹을 데도 없고 날은 저물었고, 그래서 최선의 방법이 이거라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걸 주라, 상식에 맞지 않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입니다. 예수님은 그걸 내게로 가져오라 하시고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가지고 축사하시고, 축사하신 이후에 떡을 떼 제자들에게 주시고 제자들은 그 떡을 무리들에게 다 나눠줬는데 성경은 뭐라고 하냐? 무리가 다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가득 찼다. 떡을 먹은 무리의 수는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5,000명이다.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이걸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죠. 엄청난 기적 사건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뭐냐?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생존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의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생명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생존을 위해 필요한 건 빵이죠. 빵이 상징하는 건 뭡니까? 육신의 배를 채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 이후의 모든 인생들은 이 빵 문제로 다투고 빵 문제로 싸우고 빵 문제로 죽이고 빵 문제로 전쟁하고, 그 인간의 역사가 그렇게 진행되어져 왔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래서 배고픈 자는 먹고자 하는 강렬한 욕망으로, 또 빵을 가진 자는 더 가지려고 하는 강렬한 욕망으로 서로 그렇게 빵을 쟁취하기 위해 인류는 지금까지 혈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힘들어도 열심히 일하는 이유가 뭡니까? 다 이 빵 때문 아니에요? 다 이 빵 때문에 생존 경쟁이라는 이 치열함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빵에도 종류가 있죠. 길거리에서 파는 그 길거리 빵이 있고 고급 호텔에서 파는 호텔 빵이 있어요. 원료는 같은데 어디에서 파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누가 만드느냐에 따라서 이 값이 가치가 달라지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왕이면 더 맛있는 빵, 더 고급스러운 빵을 먹고 싶어 합니다. 그게 인간의 욕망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더 맛있고 더 고급스러운 빵을 먹기 위해 열심히 일하면서 돈을 버는 겁니다. 그게 잘못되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더 좋은 빵을 더 많이 먹고자 하는 인간의 기본 욕구를 누가 잘못되고 할 수 있습니까? 그거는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그러나 적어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빵에 대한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육신의 배를 채워주는 육신의 빵을 위해 사는 존재가 아니라 영의 배를 채워주는 영의 빵을 위해 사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된다. <clears throat> 그런 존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인적이 드문 곳에 계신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빵 문제 해결을 위해서 찾아온 거예요. 아, 이 예수만 따라다니면 굶어 죽을 일 없겠구나. 이 예수만 따라다니면 내 병 치료받을 수 있겠구나. 이 예수만 따라다니면 로마를 물리치고 독립할 수 있겠구나. 다 빵과 관련된 문제를 가지고 예수께 찾아온 거예요. 지금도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많은 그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 아마 모르겠어요. 몇 퍼센트인지. 7, 80% 이상은 다 이 빵과 관련된 문제 해결하려고 오신 분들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만은, 아무튼 몸이 아픈 자에게는 이 빵이 병나는 것이 빵이죠. 사업하는 자에게는 사업 성공하는 것이 빵이에요. 대학 입시생에게는 대학 합격이 빵이고, 대학 졸업생에게는 취직하는 게 빵이에요. 직장인에게는 승진하는 것이 빵이고, 내 집 없는 사람에게는 내 집 마련이 빵이에요. 아무튼 인생의 모든 문제는 다 이 빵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싫으나 좋으나 다 이 빵을 쫓는 삶을 사는 겁니다. 예수님은 육신의 배를 채워주시기 위해 우리들에게 빵 주십니다. 우리 배를 채우는 육신의 빵을 주셔요. 때로는 병도 낫게 해주십니다. 또 사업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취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요. 승진도 도우시고 내 집 마련하는 빵도 주십니다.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 나라의 원리적인 말씀들을 하시지만 그 원리적인 말씀만 하시고 그걸로 끝, 이게 아니라 때에 따라 사람의 필요를 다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15,000 내지 2만 명가량 무리들이 예수님 찾아왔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람들이 배고파하는 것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저 원리적인 말씀만 하고 끝낸 게 아니라니까요. 육신의 고픈 배도 다 채워주셨습니다. 병자들의 병도 낫게 해주셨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항상 중요하게 말씀하신 거, 핵심적인 게 뭐냐면 육신의 빵을 중요시 여기는 만큼 영의 빵, 영의 양식 아울러 중요하게 여기고 따라서 영의 양식을 구하는 삶을 살라. 이게 예수님께서 항상 핵심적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 27절에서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이고, 마태복음 4장 4장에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썩어져 없어져 버릴 육신의 빵을 위한 삶을 사는 것에만 우리의 인생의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썩지 않는 빵, 영생하도록 있는 영의 양식, 천국의 빵을 위한 삶에 포커스를 맞추며 살라. 그런 의미의 말씀이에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은 신명기 8장 2절에서 4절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장정만 60만, 여자 어린아이 다 합쳐서 약 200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40년 동안 주리지 않게 하셨고 목마르지 않게 하셨고 헐벗지 않게 하셨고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신 것, 무엇을 가르치시기 위해 이렇게 하셨느냐? 사람은 떡만 가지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다. 이것을 가르치기 위함이었다. 이걸 가르치기 위해서 광야 40년 동안 그렇게 혹독한 훈련을 시키신 거예요. 물 한 방울 얻을 수 없는 사막 한가운데서도 40년 동안 먹이시고 입히신 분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기 백성들을 어떻게 안 돌보시겠느냐, 책임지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은 떡을 구하는 삶보다도 떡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곳은 빈들이에요. 먹을 것도 없고 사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마치 광야 같은 곳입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은 약 2만 명의 사람들의 육신의 배를 채워주셨습니다. 이들이 육신의 배를 채우는 건 이게 2차적인 목적이에요. 1차적인 목적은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다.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존재다. 이게 진짜 목적이었다. 생존은 빵의 필수이지만 그러나 빵이 인생의 목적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의 인생이 생존 때문에 빵만 구하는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의 생존은 하나님께서 광야를 걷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존은 돌봐주시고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생존을 위해 빵을 구하는 존재가 아니라 생명을 위해 여호와 하나님을 구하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구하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 그런 의미의 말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잘 기억을 하고, 육신의 양식과 영의 양식 둘 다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지만, 그러나 육의 양식은 생존의 문제를, 영의 양식은 생명의 문제를 다룬다. 항상 우리가 기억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은 생존의 문제를 다루는 육의 양식 물론 중요하지만 생명의 문제를 다루는 영의 양식이 더 중요하다는 걸 항상 우리가 기억하고 가슴에 새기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의 피로 완성된 구원의 복음의 붙잡힘으로 말미암아 물동이를 버려두고 기쁜 소식 전했던 사마리아 여자와 같이 변화된 삶, 복음을 듣고 받아들인 사마리아인들과 같이 변화된 삶, 여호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구하는 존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2025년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